안녕하십니까. 방랑 허삿갓입니다. 코로나가 창궐하고 있는 현 시점에서 님들은 어떻게 보내고 있습니까? 저는 방에 콕 처박혀서 주문이 있으면 나가고 주문이 없으면 집에서 이렇게 방콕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닭 한 마리를 사서 푹 고아서 김치하고 밥을 먹으며 소주 한 잔을 곁들이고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이러고 있습니다. <laughs> 흔히 나라에 성군이 들어서면 국태민안, 국가가 태평하고 국민이 편안하고 행복한 태평성대를 이룬다고 합니다. 그러나 안 좋은 주군이 들어서면은 나라에 역병이 돌고 국민은 기근과 천지에 안 좋은 현상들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지금 코로나가 물론 중국발이지만 이 방역에 실패한 우리 대한민국은 아무래도 대한민국을 리더하고 있는 대통령에게 가장 큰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그게 억지 주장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이 국가의 재난난국이 터지기 전에 청와대에 아주 더럽게 곪아있는 그런 부정불법 선거와 청와대에 연루된 사람들의 많은 죄악들이 있었습니다. 지금 그걸 물어 나라가 시끄러워야 되는데 지금 역병이 돌아 그 얘기는 수면 아래로 쭉 가라앉아 있습니다. 아, 코로나로 인한 여러분들의 피해는 어떻습니까? 제 피해를 한번 소개해 볼까요? 저는 화성에 냉동식품을 취급하면서 오 톤 정도의 저장 용량을 갖고 있는 냉동시설을 유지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도소매, 도매 및 소매를 하기 때문에 소매 매장도 운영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 월세가 또 월 백만 원씩 나가겠죠. 그리고 오 톤짜리 냉동시설을 영하 이십 도로 유지하면서 유지관리하는데 전기세가 한 달에 한 삼사십만 원씩 들어갑니다. 자꾸 문을 열고 그러면 전기세가 많이 나와요. 그런데 이거 판매를 해봐야 도저히 유지관리가 안 돼서 문을 닫았어요. 문을 닫았다고 해서 이제 장사를 안 하는 건 아니고, 제 사무실은 그 소호 사무실 알죠? 월세가 한, 한 달에 십만 원 정도 되는데, 책상 하나, 걸상 하나 덜렁 있는데 컴퓨터 하나 있고, 그 소호 사무실로 옮겼고, 냉동 시설도 주문이 있을 때 남도에서 직접 공수를 해옵니다. 물론 그 냉동 운반비다 뭐다 뭐 이런 것 때문에 판매 시 저의 마진율은 굉장히 적죠. 그러지만은 제가 직접 냉동 창고를 유지 관리하고 매장을 운영하는 것보다는 고정비용이 안 들기 때문에 더 견딜만 합니다. 그리고 뭐 매출도 예컨대 뭐 한 백 킬로그램 팔았다면은 요즘 한 삼십 킬로그램 정도. 아주 처참. 그러나 제가 공급하는 식당은 저보다 더욱 처참했습니다. 날씨가 좀 따뜻하면 파리채를 들고 파리라도 잡을 텐데 파리도 없고, 식당에 가보면은 그저 멍하니 앉아있는 식당의 업주들만 볼 뿐입니다. 이런 국가, 더군다나 이런 상황이 오면 제일 피해를 입는 사람들이 영세 소상공인들입니다. 국가가 어떻게든 예산을 풀어서 지원한다고 하지만은 그 절차도 까다롭고 그 수혜를 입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오늘 문재인 대통령은 야당의 협조를 구하면서 국회를 방문하셨습니다. 그 자리에서 지금 황교안 대표가 방역 실패의 모든 책임은 정부가 있다라고 하니 문재인 대통령은 지금 시시비비를 논할 때냐, 대국적 거국적 차원에서 지금은 오직 여야가 하나가 되어 합심하여 이 역병을 몰아놔야 된다, 이렇게 여론 취지로 말씀을 하시, 하시더군요. 뭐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은 그걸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로서는 격분했습니다. 물론 맞는 얘기입니다. 지금은 뭐 누가 옳고 누가 그르고 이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 여야가 합심이 되어 하나가 되어 이 역병을 퇴치해야 된다는 그 원론적인 얘기는 절대 틀린 얘기가 아닙니다. 그러나 한 나라의 국정을 운영하고 모든 권력을 가지고
집에 가는 아이들도 있어요.
국정을 운영했던 대통령으로서 일말의 책임감이라도 느끼신다면 초기에 정부가 적절하게 대처하지 못했던 그런 거에 대해서는
나 침을 웃어야지. 엄마 예쁜 표정.
심한 책임감을 느끼고 있다. 그리고 이 역병이 퇴치되고 난 후 국민들의 질타와 국민들의 어떤 책임 추궁에 대해서 겸허하게 받겠다. 그러나 지금은 우선 대한민국의 국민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 역병 퇴치가 중요하니
날이 안 남았는데 기분이 어때?
야당이 적극적으로 협조를 해주시기를 바란다. 국민들의 저의 적절한 대처를 못한 모든 책임은 이 사태가 무마된 이후에 국민들의 심판을 받겠다.
있잖아.
적어도 좀 이런 말씀은 좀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대통령으로서 책무를 안수하지 못했다면 국민에게 좀 사과도 하고 미안해할 줄 알고, 그런데 왜 그렇게 뻣뻣하니 또 다른 데서는 그렇게 하하하 호호호 하면서 실실 쪼개면서
유치원에서처럼
사시는 겁니까?
시킬 때 여기 보면
국민들은 그런 모습에서 기가 막힙니다.
특히 선율이가 자기가 하고 싶은 놀이를 막 하고 있는데
그게 한 나라의 지도자 대통령의 자세입니까?
끝났어. 그러니까 음.
정말 과거 군사독재에서도 국가의 실정이 있었을 때는 진지하고 겸허한 자세에서 국민에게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단체 생활이잖아.
자기 책임도 어느 정도 인정을 하면서, 그러나 지금은 국가의 중차대한 그런 시기이므로 이 난국이 해소가 된 이후에 어떤 책임을 물어도 그 책임에 응당
가면 진짜 그런데 행동
책임을 지겠다. 적어도 한 나라의 리더, 대통령, 지도자가 이 정도의 자신의 겸허한 자세와 국가와 국민을 보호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그 책임을 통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훨씬 더 많은 아이들
그런 문재인 대통령의 기고만장하고 오만무도하고
선율이는 규칙에 얽매이지 않고 본인이 하고 싶은 거 즉흥적인 성격이 좀 아빠랑 많이
이런 모습들이 너무나 국민들로 하여금 불편할 뿐입니다.
좀 약간 모범생 스타일?
대통령께서 이 국난을 잘 극복하시기를 바라지만
저랑 그런 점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 국난을 극복하는 그 태도, 그리고 국민에 대한 송구함, 이런 것이 보여줘야만이 대통령의 직무가 믿음이 가지 않겠습니까? 아무쪼록 잘 이 총체적 난국이 극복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대통령은 좀 더 이 나라 최고의 지도자로서 좀 더 책임감을 동감하면서 이러한 사태 진정을 위해서 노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